강훈
투수 초구 던집니다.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지금 투수의 공이 계속 낮게 가기 때문에 그라운드볼 나올 확률이 높아요. 내야수들은 집중해야 됩니다.
김상훈 스트라이크 아웃.
투수가 볼카운트 싸움에서도 뭐 앞서갔죠. 결국 삼진 처리합니다.
일 번 타자 이용규.
이용규 타석으로 들어옵니다. 자, 오늘 경기 마무리가 됩니다.
Wide awake in a dream state tonight, one from the feelings that I can't ignite. Thinking of you and shouting your name, 'cause I'm the master of confidence game. Don't try, think of what you require. Stand Fight for what your heart desires. You and I will rise above sea of life. You and I, we can fly, we can touch the sky, we can soar right up and spread our wings to flight. We just hear that is the cloudy end in sight. We can live our dreams all day and night. We can fly, yeah, we can touch the sky. Put your trust in me tonight. We can share the world, and me you can rely. Just take my hand, we can fly. The spark of light can make dark night seem bright. Forever useful in each other's sight. The cold of lonely you're feeling no more. Just put it under love's or swinging door. Rise high and come with me tonight. Be mine for the rest of our lives. You and I will rise above.
여기는 대전구장입니다. 이에이 스포츠 MVP 베이스볼 온라인의 아나운서 김동현입니다. 오늘도 이병훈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병훈입니다.
멋진 경기가 예상됩니다. 투수 오늘 경기 첫 번째 피칭을 준비합니다.
일 번 타자 이용규,
이용규 오늘 경기의 첫 타자입니다. 스트라이크로 경기를 시작합니다. 이강철 이 구 볼 원 스트라이크 원볼입니다.
자, 이 오늘 직구의 제구가 너무 안 좋죠.
낮은 체인지업 스트라이크입니다. 삼진으로 처리합니다. 이강철.
이 번 타자 박용택,
박용택 타석으로 들어섭니다. 이 타자 타격에선 조금 더 다듬어야 할 부분이 있네요.
이 선수는 거의 포심과 싱커, 체인지업을 던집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공 세 개로 삼진 아웃입니다.
자, 이 공 세 개로 쉽게 삼진을 잡아내는 거죠.
삼 번 타자 유격수 강정호.
강정호 타석으로 들어오네요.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 공 세 개로 타자를 잡아냅니다. 오늘 감독이 내세울 타순입니다. 류현진 원정팀 보렐의 선발 투수입니다.
일 번 타자 지명타자 박병호.
박병호 타석으로 들어오네요. 이 선수 정말 꾸준한 타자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센터 쪽으로 갑니다. 안타 치고 나갑니다. 박병호.
타자가 뭐 제대로 노리고 있었죠. 풀스윙이 나옵니다.
이 번 타자 클락.
클락 타석에 들어오는군요. 클락 센터 깊숙이 날아갑니다. 이용규 쉽게 처리합니다. 유격수 쪽 라인 드라이브.
타구 판단이 아주 빠르죠. 강한 드라이브 타구를 멋지게 잡아냅니다.
류현진 직구 던져보지만 볼 들어옵니다.
이 선수가 곧 개명을 한다는 소문이 있어요. 성은 고, 이름은 구가 되겠죠. 네 가지 구종을 던진다는 것은 비교적 다양한 공을 던지는 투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타자와 승부에 집중해야 되거든요. 도루 스타트하기 유리하죠.
투 앤 투. 자, 투수 투구합니다. 삼진 아웃입니다.
체인지업 낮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다섯 개 정도의 다른 구종을 잘 던지는 투수이기 때문에 상대하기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높이 뜨는 타구입니다. 투수가 타구를 잘 처리합니다.
오 번 타자 우익수 이병규.
이병규 타석입니다.
강력한 주무기 한 개를 확실하게 가지고 있어요.
스트라이크존 바깥으로 갑니다. 볼.
타자의 몸쪽으로 바짝 붙여봤는데 살짝 빠졌어요.
이강철, 아, 또 볼입니다. 원투가 됩니다.
자, 이 오늘 아까운 공이 많죠. 아, 이 투수 힘들겠어요.
우측으로 파울입니다. 헛스윙 삼진.
투수가 볼카운트 싸움에서도 뭐 앞서갔죠. 결국 삼진 처리합니다.
육 번 타자 삼루수 이범호.
이범호 타석에 들어섭니다. 공 세 개로 타자를 잡아냅니다. 이 회 말로 이어지는 가운데 양팀 득점 없습니다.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아웃.
육 번 타자 유격수
플라이볼을 두 손으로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강정호 타석으로 들어오네요.
플라이볼을 두 손으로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칠 번 타자 김강민.
김강민 공격입니다. 류현진 삼자 범퇴로 이닝이 끝이 납니다.
칠 번 타자 이기영.
자, 이제 남은 이닝이 많지 않죠? 득점을 해야 될 때입니다.
헛스윙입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이 타자의 스윙으로는 좋은 타구를 치기엔 역부족입니다. 노아웃. 공 세 개로 타자를 잡아냅니다.
정말 좋은 공을 던지는군요. 대단합니다.
타율은 그저 평균 정도입니다.
다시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헛스윙입니다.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구 번 타자 이름표 안치홍.
안치홍 타석입니다. 헛스윙,
자, 이 로케이션이 완벽하게 된 공이었죠. 타자가 헛스윙할 수밖에 없죠.
왼쪽으로 가는 타구입니다. 쓰리아웃으로 공수 교대합니다. 삼 회 초가 끝난 현재 양팀 득점 없.
팔 번 타자 한상훈.
한상훈 타석입니다. 유격수 쪽으로 가는 타구입니다. 아웃입니다.
강정호 선수 정말 중요한 아웃카운트 하나를 잡아내죠.
주심 볼 선언합니다.
지금 볼은 됐지만 좋은 볼이었어요. 유인구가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볼카운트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몸쪽으로 바짝 붙는 체인지업인데 타자가 숨지 않았어요.
낮습니다. 볼넷입니다.
투수는요, 타자랑 승부를 걸어가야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볼넷 허용하면 안 되죠.
일 번 타자 지명타자 박병호.
지금은 아웃카운트 하나를 주고 득점을 해야 됩니다. 지금은 타자와 승부에 집중해야 되거든요. 도루 스타트하기 유리하죠.
맞는 순간 파울 지역으로 갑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 제삼 구 준비합니다. 안치홍 아웃 처리합니다.
타구 판단이 아주 빠르죠.
이 번 타자 좌익수 클락.
강한 드라이브 타구를 멋지게 잡아냅니다.
클락 천천히 타석에 들어옵니다.
지금은 도루하기 좋은 타이밍이죠. 감독도 사인을 준 것 같아요.
잘 맞았습니다. 공 잡았습니다.
야, 이 타구를
일 번 타자 중견수 이용규.
이용규 이번 이닝 첫 타자입니다. 이제 일 번 타자의 타순이 돌아왔습니다. 투수 집중력을 높여야겠군요.
볼카운트 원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높은 패스트볼의 헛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자, 역시 좋은 투수죠. 불리한 볼카운트에서 오히려 삼진을 엮어냅니다.
이 번 타자 좌익수 박용택.
박용택 타석에 들어섭니다. 루킹 삼진입니다.
정말 좋은 공 던졌어요. 결국 삼진 처리합니다.
삼 번 타자 강정호.
강정호 타석에 들어옵니다. 투아웃에 주자 없습니다. 사인 교환을 마친 투수 공을 던집니다. 헛스윙합니다. 사인 교환을 마친 투수 공을 던집니다. 삼 자 범퇴로 이닝이 끝이 납니다. 세 개째 삼진입니다. 사 회 말로 접어드는 가운데 양팀 득점 없습니다. 중심 타순부터 공격을 시작합니다. 이제 노볼 투 스트라이크. 아주 깊숙한 타구입니다. 홈런으로 승부를 결정짓습니다.